거기 있어? 소담? 거기 있어? 거기 있어? 거기 있어? 없어? 엄마가 좀 리액션 좀 해.
찾았네. 소담이 찾았네. 볼까? 어딨어? 어딨어? 거기 있어? 여기 있어? 어딨어? 마음을 정해. 응.
어디 오고 있어?
여기 있네.
다 왔네.
여기 있네. 여기 있네.
어서 와. 어.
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었네. 아이고 잘했어요. 자, 잘 찾아봐. 얍. 어딨어? 어디? 어느 거야? 어느 거야? 아, 거기야? 우와, 찾았네.
말이 지켜주는 거야.
소담, 찾아봐. 자, 여기야? 여기야? 어? 어딨어? 아, 거기야? 우와, 맞췄네.
세상에 새로운 재미를 선물하기 위해 조금씩 세상을 바꿔가는 사람들.
여기? 어?
그래서 우린 함께합니다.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가능성에 아이디어를 더하고 노하우를 보태고 더 큰 세상에 모두의 세상을 바꾸기도 하니까요.
거기 있어? 어이구, 잘 찾네. 아이, 잘 찾네. 자, 그럼 우리 마저 먹어볼까요? 마저 먹어볼까요? 어디? 어디야, 어디야? 마음을 정해. 어디야? 어디? <laughs>
마파두부를 했어?
아이, 재밌어요.
두 자릿수 홈런 71타점
<laughs>
김민성을 상대로 초구는 스트라이크.
목 말랐어? 그렇게 목 말랐어? 이제 그만?
4경기,
오케이, 이제 그만? 그만 먹어.
그리고 구원으로 지난 한국 시리즈 마지막 경기 10번째
잘했어. 소담? 잘했어. 잘했어요.
그렇죠.
콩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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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좋아요. 아이고, 좋아요. 응. 어. 뭐가 이렇게 기분이 좋아졌어?
선수가 열심히 따라갔습니다만 파울타운.
꾹! 이제 그만 먹어요.
지금 완벽한 파울 타구를 보였습니다만 이정후 선수 정말 스타트 하나
알았어, 이제 그만. 그만.